기억력은 타고나는 게 아니라 훈련할 수 있습니다. 심지어 과학적으로요. 독일 심리학자 에빙하우스는 19세기 후반 무의미한 글자 조합인 CVC 자음 모음 자음을 활용해 인간의 기억력을 측정했습니다. 그는 수천 개의 조합을 외우고 잊어버리는 패턴을 반복 측정했죠. 그 결과 기억은 반복할수록 강해진다는 망각곡선 이론을 밝혀냈습니다. 특히 학습 직후엔 급격히 잊어버리지만 반복 학습 간격을 늘리면 더 오래 기억된다는 사실. 이제 기억술사들은 이 이론을 응용해 기억 공간을 만들어 사용합니다. 예를 들어 집안의 공간을 머릿속에 떠올리고 그 안에 기억할 단어들을 이미지로 배치하는 거죠. 이걸 마인드 팰리스라고 부릅니다. 기억은 훈련할 수 있습니다. 무작정 외우지 말고 이미지화 그리고 공간화 그리고 반복. 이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. 기억력은 재능이 아니라 전략입니다. 공감되셨다면 구독 꾹.